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 팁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엄숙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어떤 생각이 떠오르냐면요. 제가 동네 아줌마의 우아한 상담과 리얼한 심리 상담의 차이가 뭔지를 이야기를 했더니 우리 패널로 앉으신 동네 아줌마가 <laughs> 저한테 쉬는 시간에 뭐라고 그랬냐. 박사님, 동네 아줌마도 이런 우아 코스프레 상담 안 해요. 이거는 상담을 가장한 그냥 전문가 코스프레지 상담 아니거든요. 라는 이야기를 하길래, 아니 그럼 본인이 직접 상담 중에 그런 이야기를 하지 왜 내가 그런 막말을 하게 만드냐, 저를 두 번 죽이시려고 합니까? 그랬더니 그거보다는요, 저는 이웃집 아줌마의 리얼한 그 사연을 박사님이 어떻게 상담해 주는가 그걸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저도 긴장되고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이제 진짜 이웃집 아줌마, 또 다른 아줌마가 이런 사연을 보내왔습니다. 중2 아들이 담배를 피우고 학원도 안 가고 엄마 말을 안 들어요 라고 하는 사연입니다. 근데 이런 상담 사연은 제가 워낙 많이 받는 사연인데 이 엄마분들이 사실은 저한테 상담료를 내고 이 상담을 받기는 너무 비싸다 생각을 해서 안 오는 대표적인 상담이에요. 그 대신에 상담료 2배, 3배, 학원비, 과외비는 이 어머니들이 내세요. 그래 놓고 쓸데없이 1년, 2년 지나서 아, 과외비를 그렇게 냈는데 학원비를 냈는데 우리 애가 조금 더 달라지지 않았어요 라는 그런 투로 저한테 와가지고 또 하소연을 할 때가 간혹 있어요. 그럴 때 그분은 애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상담 안 하고 본인이 <laughs> 남편하고 갈라서야 될까요? <laughs> 아니면 남편이 딴짓을 했는데 이 남편을 어떻게 대할까요? 이런 문제 때문에 상담할 때 이제 이 이야기를 또 하기 때문에 <laughs> 이분이 진짜 와서 진짜 자기 그때 애 문제를 저한테 상담했으면 문제가 지금 일어나지도 않았을 텐데 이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한테 그 사연을 제가 공유를 하고 싶어서 지금 무슨 사연인데 그럽니까? 네, 이 사연입니다. 이거는 누구한테나 일어날 수 있고 우리 주위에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제가 진짜 상담을 하거나 뭘 할 때마다 아주 돌아버리는 요리에 이거 내 사연인데 내 별명이 여기 있잖아요. 이러면서 저를 왜 내하고 상담을 노출시켰냐 이러면서 그거를 제가 노출시킨 것도 아니고 책에 나왔어요, 뭐 방송에 나왔어요 이러면서 정보통신법 위반이에요 이렇게 걸면서 저한테 소송도 걸고, 그러면 뭔 소리야, 내가 낸 것도 아니야. 뭔 소리야, 너가 연세대학교에서 너 잘렸으니까 너는 죄를 지은 거야. 이래가지고 판결을 내리는 게 대한민국 판사들이 하는 짓이라는 거를 제가 징글징글하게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 똑같은 상황에서 저는 중2 아들을 키우는 40대 중반 엄마입니다. 남편과는 울산 고향에서 대학 4학년 소개팅에서 만났는데 꽃미남은 아니어도 첫인상이 좋았습니다. 남편은 공대를 졸업하고 대기업 다니고 있었습니다. 첫인상은 전형적인 공대 오빠 느낌이었습니다. 남편은 담배를 피웠는데 연애 때는 몰래 아이를 낳아서도 지금도 집 밖에서 피우고 있습니다. 결혼 후 첫 아이를 낳고 아들인데 예쁘장하고 귀엽게 생겨 아이와 외출을 하면 아들이 엄마 닮아 예쁘게 생겼다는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았습니다. 남자아이인데도 또래보다 말을 빠르게 배우고 책을 읽어주면 좋아하더라고요. 남편이 서울로 발령이 나서 서울서 영어 유치원도 보내고 초등 저학년부터 엄마들과 팀 짜서 철학 독서 수업도 시켰습니다. 영어 수학 학원에서 상위 레벨 반을 다녔습니다. 고학년 올라가서도 반장도 하고 여자 아이들한테도 인기가 있더라고요. 와, 이 엄마 틀림없이 목동 아니면 대치동에 강남에 살았을 텐데 이래놨으면 이제 이 아이는 죽음의 행군을 이제 시작을 하는 거고, 엄마 이제 가랑이 찌어듯이 난리 나는 거예요, 이제. 전 남편이 당연히 우리의 교육 방법에 동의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래요. <laughs> 예, 본인의 교육 방법에 동의하는데, 남편은 교육 방법에 동의했어요. 그러나 아니었나 보더라고요. 근데 그 이야기, 이제 이 엄마가 지금 남편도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아이의 마음도 제대로 파악 못하는 게 이제 다 나오기 시작합니다. 남편은 가끔 제가 너무 아이 위주로 반찬을 한다. 나도 먹고 싶은 게 있다. 나도 주말에 쉬고 싶을 때가 있다. 연애할 때는 나만 위해 줄 것처럼 그러더니 나는 뒷전이냐. 나도 챙겨줘라. 남편의 사춘기 아이 같은 투정에 뭐 남자들이 아들한테 질투 같은 걸 한다더라는 선배들의 이야기가 이런 건가 생각하며 아이 둘 기른다 생각하며 지냈습니다.
여러분, 이쯤 이야기를 들으면 황심소를 많이 들었구나, WPI를 통해 가지고 마음에 대해 파악을 하실 줄 아는 분들은 벌써 남편이 어떤 성향인지 감이 오시죠, 그죠? 남편 로맨이에요. 로맨이 삐져가지고 지금 부인한테 투정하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 삐진 이 남편의 마음을 조금도 못 읽는 이 엄마는 뭔지 벌써 느낌이 오세요? 예, 에이전트 성향이 리얼이에요. 그래가지고 남들이 좋다는 동네 가가지고 영어학원 뭐도 시키고 뭐도 시키고 애가 여자한테 인기, 학생한테 인기가 있으니까 우리 아들 잘 될 거야 뭐도 시키는 이거 에이전트의 리얼 모드로 사는 엄마니까 선배들이 다 남자들이 이런다든가 뭐 이러면서 전 남편이 아들 둘 기른다고 생각하며 지냈습니다. 얼마나 남편에 대해서 이해조차도 못하는 상황으로 있냐라는 거죠. 중학교 입학을 앞두고 좀 더 좋은 학군으로 이사를 결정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강남 학군으로 진입을 했다는 거죠. 그러나 중1 때 학교 성적이 상위권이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이 강남으로 진입을 하면 상위 성적이 안 되죠. 다시 살던 동네로 돌아갈 수도 없고. 그러면 아마 남편이 서울로 온다 그랬으니까 분당이나 일산쯤에 있다가 서울로 진입을 이렇게 했을 수도 있겠네요. 네, 학원 설명회를 돌아다니며 중1 겨울방학 공부 스케줄을 제가 짰습니다. 1학년 담임선생은 뭐 성적이 상위권은 아니지만 아이들이 그때 다 그런다고 잘 다독이시고 지켜보셔라 하시네요. 그러던 어느 날 밤늦게 학원 갔다가 돌아오는 아들한테서 담배 냄새가 확 나는데 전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동안 참았던 화가 올라오면서 저도 모르게 소리를 지르고 큰 소리로 너 담배 피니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어디로 돌아다닌 거야 아들을 붙잡고 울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들이 저와 눈을 안 맞추고 말도 안 합니다. 아들이 뭐라는 거 이제 여러분 아시겠죠? 아들도 로맨이야. 로맨의 아이들인지도 몰라. 아니면 로맨인데 리얼로 꾹꾹꾹꾹 살면서 살았던 오이 불쌍한 아들. 차려주는 밥은 먹어도 밥 먹고 나면 지방으로 들어가 문 닫고 나오질 않습니다. 더 이상 학원도 가기 싫다고 하네요. 요새 코로나 때문에 학교에서는 더 가르쳐주는 게 없는데 두 달째 학원도 안 가고 이러다가 공부를 완전히 놓게 될까봐 걱정입니다. 전 이렇게 아들 잘 길러보겠다고 들고 싶은 명품 가방, 입고 싶은 옷 안 사면서 아이 공부에 집중하는 동안 남편은 내가 회사 다니는 게 쉬운 줄 아나? 나도 힘들다. 여전히 사춘기 아들 보채듯이 합니다. 제가 힘드네요. 어머니 참 힘드세요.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런데 어떡해요. 다 어머니가 자초한 일인데 어머님이 이것을 구국의 사명감으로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으로 이 일을 하셨는데 어떡합니까? 이게 이제 제가 상담 시작하면서 처음 보이는 리액션이죠. 네, 이 집에 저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것 같네요. 그렇죠. 어머니는 에이전트 리얼로 사시는데 남편과 아들은 다 로맨으로 사는데 에이전트 리얼과 로맨이 서로를 이해가 되겠어요? 지금 완전히 상극인데. 집 근처 자사고나 외고를 보내고 싶은데 전 앞으로 아들을 어떻게 교육시켜야 할까요? 네, 아들을 조련시키는 마음으로, 이 맹수를 조련시키는 마음으로, 늑대를 조련시키는 마음으로 하실 것 같으면 하셔도 되는데 아들은 늑대가 아니라 이미 고양이네요. 보니까. 고양이를 조련시키려고 하시는 분 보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혹시 여러분 고양이 조련사 보셨나요? 고양이 조련사는 거의 없어요.
양이 집사는 봤어도
고양이 집사는 봤어도, 그죠? 왜 그럴까요? 고양이는 조련의 대상이 되기가 참 힘든 거예요. 호랑이 조련사도 있어요.
마술쇼에서 근데 결국 물려서 크게 다치고 이런 거
그렇죠. 그리고 호랑이 조련사를 시켰을 때 호랑이 주로 어떤 일을 시키는지 한번 보세요. 호랑이는 결코 호랑이 성질을 건드리지 않아요. 사자도 마찬가지예요. 까딱 성질 건드리면 물려 죽어요. 이미 건드렸어요? 안 건드렸어요? 아들 성질.
건드렸어요.
어떻게 건드렸어요? 예. 담배 피우고 들어오는 아들을 붙잡고 네가 이래도 되냐? 아니 지금 엄마는 날 보고 공부하라고 그랬지 담배 피우지 말라고 한 적 있어? 아빠도 몰래 담배 피우는데 엄마 집에서 담배 피우지 말라고 잔소리하는 건 아빠로 충분해. 왜 내까지 잔소리해? 내가 이 담배라도 안 피우면 무슨 재미로 공부를 해? 엄마가 내 마음 알아준 적 있어? 내 마음을 알아? 이 상황에 지금 엄마가 처해 있다는 거. 그런데 엄마는 지금 문제가 뭔지를 모르고 애를 지금 이 집 근처 자사고나 외고를 보내고 싶대. 그러면 이럴 때 어머니가 지금 부닥친 문제가 뭔가요? 그럴 때 이 엄마는 뭐라고 그럴까요? 저 애를 자사고나 외고로 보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우리 애를 거기에 보내고 싶을까요? 나를 이 엄마가 자소가 자기 문제를 생각할까요? 안 할까요?
그럴 때 어머니는 지금 자기 문제가 뭔지를 모르는 심리 상태에 있으신 겁니다. 이게 바로 심리 상담이에요. 심리 상담은 내담자가 처한 상황에서 내담자 스스로 자기가 문제라고 믿고 있고 저한테 이야기하는 거가 진짜 그 사람이 파악해야 되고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니고 엉뚱한 거를 문제로 삼고 삽질을 하고 있다는 상황을 먼저 알게 하는 것이 심리상담의 기본입니다. 여러분, 심리상담이라는 게 뭔지 아시겠죠? 자, 그랬을 때 이 어머니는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어요? 남편하고도 지금 남편이 어떤 마음으로 회사 다니고 또 집에서 남편은 어떤 마음으로 있는지 알고 있나요? 모르고 있나요? 모르고 있어요. 아들 어떤 마음으로 학교 다니고 어떤 마음으로 공부하고 학원 다니는지 알고 있나요? 모르고 있나요? 모르고 있어요. 그런데 아들이 공부를 하고 있냐 못하고 있느냐? 상위권에 사실은 강남에서 상위권에 있어도 가기 힘든 게 자사고하고 외고예요. 그런데 상위권도 아닌 아들을 어떻게라도 푸시해가지고 자사고와 외고를 보내려고 할 때 엄마는 어떤 상황에 아들을 처하게 만들까요? 자사고나 외고에 가가지고 밑을 깔아주는 찌질이로 살라고 하는 그 아들을 만드는 거죠. 얼굴이 반반해서 인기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반에서 30명 중에서 29등 내지는 30등을 하도록 만드는 그 상황이 되라고 아들한테 밀어붙이면 아들은 그거를 엄마를 위해 감수해야 될까요? 아니면 뻔히 죽을 운명인지 알고 그 사형터로 들어가야 될까요? 근데 엄마는 그 상황이라는 걸 인식을 할까요? 못할까요? 전혀 못한다고요? 아니, 엄마가 그렇게 나쁜 아들을 죽음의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엄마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이 사연을 주는 이 훌륭한 어머님을 여러분들이 지금 자식을 죽음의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어머니로 만들다니, 그러면 이 에이전트의 리얼 성향의 어머님은 천하의 죽일 엄마네요. 그 어머님의 마음이 얼마나 불안하고 힘들 것 같으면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어요? 상담이라는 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
상담 바로 알기 특집 방송이냐고요? 네. 상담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오욕 말고 상담 제대로 받아 내 문제 파악하자 캠페인 벌이고 싶은 마음입니다.
코로나 이후 뒤바뀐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변화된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남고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이 긴급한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심리학자, 한국인 맞춤 성격검사 WPI 창안자 황상민 박사가 코로나 위기를 넘어서 이겨낼 수 있도록 진로, 일, 비즈니스 등 현재 직면한 인생의 어려움에 대한 1대1 성격 맞춤별 실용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이젠 꿈조차 꾸기 어려운 대학생, 직장을 잃을지 몰라 불안한 사람들, 매출 하락과 보이지 않는 미래에 답답한 자영업자와 CEO, 위기 극복과 성공 수업이 긴급한 여러분들 모두 8월 22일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하세요. 온라인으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신청 문의는 위즈덤센터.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을 잘 알면 좀 더 잘 지내지 않을까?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는 검사 WPI. 내 성격도 알아보고 친구들의 성격도 알아보며 사람들과 더 잘 지낼 수 있는 비법을 WPI 검사에서 찾아보세요. 알아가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황상민 박사님과 1대1 비공개 상담을 할 수 있다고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반복되는 문제에서 벗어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